반갑습니다. 세탁교육원입니다. 오늘은 수건 세탁 후 악취 제거 및 세탁 전 냄새 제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수건은 몸을 씻고 물기를 닦아내는 데 사용하는데요. 이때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피지나 단백질 등이 묻어나오게 됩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샤워를 했다 해도 묻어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세탁을 통해 완벽하게 제거가 되지 않고 축적되게 됩니다. 이런 오염원들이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고 습기가 있어서 부패되기 딱 좋은 조건으로 만들어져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습기가 있는 곳에 곰팡이가 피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실전 세탁을 통해서 수건 냄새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건 세탁 전에 알아둘 것이 있는데요. 수건은 인체 내부에서 오는 얼룩들이 많으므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와 세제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수건이기 때문에 오십 도 이상의 온도를 설정해 주시고요. 세제는 중성세제에 과탄산나트륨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다른 불필요한 것들을 넣어 세탁한다고 해서 세탁이 잘 되거나 냄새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불필요한 것을 많이 넣는 것이 오히려 세탁을 방해하고 냄새를 더 많이 유발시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섬유유연제는 선택사항입니다. 전문가 입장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탁에서 유연제가 세탁을 방해하기도 하고요. 유연제는 수건에 계면활성제나 기타 첨가물들이 수건에 잔류하게 돼서 건조가 늦어지게 되기 때문에 부패를 더 빨리 촉진해서 냄새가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섬유유연제 사용보다는 구연산을 사용해서 알칼리를 중화하고 유연제와 같은 부드러운 감촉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가장 주된 범위는 이제 미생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미생물들의 번식을 도와주는 유지성분들과 단백질 그리고 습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생물이 관여한다고 해서 락스 같은 거를 넣고 살균하면 냄새가 안 나겠네요 라고 하시는데 안 그렇습니다. 냄새는 납니다. 습한 곳에 보관해 보세요. 냄새 또 나죠. 살균하고 냄새하고는 좀 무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시적인 거는 가능할지라도 무균실에 우리가 세건을 보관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원인을 완벽하게 제거할 수, 냄새의 원인을 완벽하게 제, 제거할 수 있는 세탁 방법은 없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새 수건을 습한 곳에 보관해 놓으셔도 곰팡이 냄새 같은 건 나게 되죠. 곰팡이는 피게 돼 있습니다. 수건의 냄새를 안 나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건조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냄새 나기 전에 바로 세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수건의 냄새는 습한 조건에서는 풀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바로 세탁을 못해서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그러면 세탁을 따뜻한 물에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정도 온도의 물에 알칼리 세제로 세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알칼리 세제가 뭐예요? 라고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세제의 성분 표시를 보시면 알칼리성 세제라고 쓰여 있고요. 혹시라도 이게 없으신 분들은 가루 세제를 쓰시면 됩니다. 가루 세제가 전형적인 알칼리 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스파, 뭐 땡땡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만약에 가루 세제보다는 중성 세제와 과탄산 나트륨을 혼합해서 쓰시는 것들이 더 좋습니다. 여기에서 중성세제는요, 가루세제보다 세제 잔류성이 현저히 낮고요. 또 과탄산 나트륨에서 탄산 나트륨은 산패나 산화가 진행이 되면 산성을 띠게 되는데, 이런 산성 물질들을 중화하는 과정에서 냄새를 제거하게 되고요. 과산화수소는 표백제의 목적보다는 유지나 단백질 성분들을 녹여내기도 하고 여기에 생성되는 미생물들을 제거하는 살균의 목적도 있어서 일석이조로 사용이 돼서 좋습니다. 과탄산 나트륨을 사용하면 안 좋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 우리가 수건을 십 년 이상, 뭐 이십 년, 삼십 년 사용할 거 아니잖아요. 수건은 내 약품성이 충분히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과탄산에 과산화수소에 우리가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담가 놓거나 또 이거를 살균한다고 그래서 백 도씨 펄펄 끓는 물에 과탄산하고 수건을 삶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래서 수건 세탁에 과탄산 나트륨의 사용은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라고 보시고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과탄산 나트륨 마음껏 사용하셔도, 다만 막 이백 그램, 삼백 그램 과하게 넣지만 않는다면 목적에 맞게끔만 설정해서 넣으신다면 좋습니다. 그럼 얼마만큼이 목적에 맞는 설정일까요? 라고 고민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넣는 세제의 양만큼만 넣으시면 됩니다. 수건 열 장을 넣는데 내가 세제 권장량이 삼십 그램이다. 그러면 과탄산 삼십 그램만 넣으시면 됩니다. 수건 백 장을 빠는데 세탁의 권장량이 이백 그램이다. 그러면 이때는 과탄산 나트륨 이백, 이백 그램을 넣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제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세제와 일 대 일 비율로 사용한다라고 하시면 가장 좋은 사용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수건에 이제 잔류하는 물질들을 세탁해서 더 많이 빼주면 냄새도 덜 나고 위생적입니다. 그래서 수건 세탁은 냄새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고 위생적인 문제로 어려운 겁니다. 수건 세탁뿐만 아니라 모든 세탁물들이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수건처럼 인체에 직접적으로 닿는 것들은 더 세탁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결론. 수건 세탁 세탁 전이라면, 그러니까 냄새가 세탁 전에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면 세탁 온도는 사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 알칼리 세제로 세탁할 것. 여기서 알칼리 세제보단 중성세제와 과탄산 나트륨의 혼합으로 세탁하는 게 좋다. 물론 효소 세제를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세탁 후에 냄새가 난다. 세탁 후에 건조를 하, 과정에서 냄새가 난다. 이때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시 한번 오십 도나 육십 도의 물에 헹굼 한번 하시고 강하게 탈수한 다음에 잘 빠르게 건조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냄새가 난다고 해서 식초를 사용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거는 정말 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산패나 산화 산패됐다라는 것은 이 과정에서 미생물들이 관여하는 과정에서 산패가 됐다라는 건 산성화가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산패라는 말에 산은 산성의 산이고 폐는 부패의 부자를 줄여서 산패라고 부릅니다. 이 산패에서는 산성화가 진행이 되는데 산성화가 진행이 되는 곳에 식초 같은 산성, 산성 성분을 또 넣어주면 부패의 진행은 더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부패가 안 된 것, 또 우리가 깨끗이 세탁을 통해서 제거했는데 산성을 넣게 되면 이 부패가 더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이 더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탁 시에 내지는 헹굼 시에 식초를 넣어서 냄새를 제거한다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식초는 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오늘의 주제가 냄새이기 때문에 냄새 제거할 목적으로 식초를 사용은 안 좋다. 그럼 베이킹소다 사용은 어떻습니까? 베이킹소다는 좋습니다. 베이킹소다에 탄산나트륨, 우리 쪽에서 이제 중산, 중탄산 나트륨이라고 하죠. 알칼리 성분은 산패되어 있는 것에 산성 성분을 중화하는 과정에서 냄새를 제거하는 소취제 역할도 하고, 알칼리 성분이 또 세탁을 도와주고 약한 알칼리이기 때문에 단백질 성분들을 녹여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세탁 시에 중조를 넣는 것은 좋습니다. 헹굼 과정에서는 별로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냄새 얘기, 수건 냄새 얘기를 하다 보면 그 과정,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정보들을 더 많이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론, 간단하게 결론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실전 세탁하는 영상을 통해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